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최근 사회의 가장 큰 이슈를 뽑으라면 역시 인플레이션일 겁니다. 가까운 마트만 가봐도 당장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인플레이션의 원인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유가와 곡물 그리고 각종 원자재 값의 급등 때문이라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최근 전기와 가스 같은 각종 공공요금을 인상한다는 뉴스까지 나오면서 서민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나마 수도요금에 대한 얘기는 없어서 다행이다 싶은데요. 수도요금에 대한 자료를 검색하다 보니 여타 공공요금과 달리 지역마다 차이가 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연한 사실이라 모두들 알고 계셨다고요? 하지만 저처럼 모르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서 수도요금과 물 사용량 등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가장 최근 발표한 자료는 2020년도 통계인데요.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지역별 총 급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인구가 많은 경기도와 서울이 가장 많은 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일수록 물 사용량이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도요금 유수율입니다. 유수율이란 수도로 총급수된 물의 양과 요금이 부과된 물의 양을 비율로 나타낸 지표인데요. 중간에 누수된 수도물이 없다면 100%로 나올 겁니다. 수도사업소에서는 유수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이 유수율이 가장 낮은 곳은 제주도로 급수된 수도물의 절반 이상이 중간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와 경상도가 낮은 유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평균 단가입니다. 세제곱미터당 900원이 넘는 강원도나 전북 같은 곳이 있는 반면 500원대의 서울 같은 곳도 있습니다. 높은 곳과 낮은 곳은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네요. 다음으로 보실 자료는 수도요금으로 걷어들인 금액입니다. 총 4조를 걷어들였으며 지역별로 보면 금액별 분포가 총 급수된 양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도요금에 대한 각종 통계 자료를 확인해봤습니다. 확인한 자료들 중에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무래도 유수율이 아닐까 싶은데요. 평균적으로 봐도 100리터를 공급받으면 그중 15리터는 길에 버린다는 뜻이니 환경보호를 위해서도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